아, 진짜.
진짜 잘난 척 해가지고.
어, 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예, 일단은 최애팀, 최애팀 하나 둘 셋 얘기해.
어, 좋아, 좋아. 하나, 둘, 셋 하면 말해.
아, 나 지금 둘 중에 하나인데.
자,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프라우드만, 프라우드만.
홀리뱅.
아, 자, 홀리, 홀리. 자, 모니카 쌤에 대해 뭘 알아?
나 모르겠어. 알긴 알지. 그러니까 벽댄스를 알긴 아는데 모니카 쌤은 약간 이렇게 이런 게 있어줘야 돼.
<laughs> 그렇지, 이런 거 해야지.
모니카 쌤의 치였구나. 이거 알잖아.
알지, 알지. 야, 야, 아, 아.
이거 알잖아. 이거 해줘야 되잖아. 내가 왜 리에이님과 허니제이님의 팔 년 만에 배틀? 그걸 보면서 왜 내가 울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난 그 팀에 있는 내가 있다 생각했어.
잘 지내셨죠? 크루에 이미 이미 그 안에 노래원호도 쳤어.
아, <laughs> 내가 왜 다 처음 뵙고 아예 모르는데 어, 난 너무 너무 몰입해.
과몰입 진짜 잘해.
이제 홀리뱅만 보다가 갑자기 효진초이가 내 마음에 확 들어와서 헤이!
아, 아. 아.
효진초이님은 계속 리액션 해줘야 돼.
헤이, 예! 최근에 환승연애 봤더만.
아, 나 진짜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.
아, 나 진짜 트랜스퍼 러브.
제가 환승연애 뭔가 매칭 프로그램을 보게 될지 정말 상상조차 못했거든요. 하, 근데 진짜 환승연애 보면서 진짜 많이 울었어요. 어디 파? 아, 나 알 것 같아.
나는 난 정, 나는 난 정권파야.
나 알 것 같아. 아, 정권파야. 근데 마지막 흔들렸잖아.
흔들렸지. 지금 남자로 보인다는데.
남자를 보여. 남자를 보여. 누나? 당신의 ex는 당신에게 문자를 보내지 않았습니다.
아, 이 과몰입둥이 어떡할 거야.
우리 약간 코코민재 그런 느낌인가?
근데 did you realize 나도 가끔씩 영어로 대답하는 <laughs> 네가 영어로.
Yeah. You you asked me though that day.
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, yeah.
근데 나는 너가 just like
어허. <laughs> 아, 민지야.
제제 들어가도 돼?
아. 몇 번을 본 거야, 그거를.
아, 그거 쭉 봤지. 쭉 본 거야.
대단하다. 뭐 봤어요, 요새 그리고?
오징어 너무, 오징어 게임 너무 얘기 많이 해서 돈이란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.
아, 나도 하루 만에 다 봤다, 야.
그래서 내가 준비한 게 있지. 저랑 게임 한 판 하시겠습니까?
과몰입이 너무 심하다. 뭐, 뭐요?
부유야, 부유.
깜부순가?
아, 까무신 거 아니야?
깜, 깜부순가? 나, 나 이정재제잖아. 봤어, 혹시?
이정재제.
이정재제, 너 대중문화, 너 대중문화에 푹 빠져 있으니까 알 거 아니야. 여기서 살아나가야 돼요, 저는.
다들 그만해! 이러다간 다 죽어!
그 비지엠 뭐였지? 아, 맞아? 영감님, 구슬치기인가 봐요.
여기 우리 집이었는데.
<laughs> 영감님, 구슬 쳐야 된다고요.
짝, 짝.
영감님, 어떻게 하셨어요?
아!
<laughs> 아, 영감님.
영감님께서 동심에 제대로 빠져든 연기야, 이거.
텐션 좋아. 텐션 좋아.
이거야 바로.
맞아.
오징어 게임 자신 있으십니까? 뭐라고요? 오징어 게임. 아,
이거 준비했었어?
얼마 준비했지.